오늘공장 오늘 일기 40일차 오사카 무인양품 만년필이에요. 알루미늄 쉐입으로 제작돼 있는데 너무 이쁘죠? 무인양품 알루미늄 시리즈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 중에 저는 만년필을 구매해봤어요. nib은 F축으로만 되어 있고 선택지는 없어요. 근데 한글도 그렇고 한자 문화권 국가들이 알파벳에 비해서 획수가 많아서 그런가 F nib이어도 독일 같은 서양권 국가들에 비해서 nib이 얇아요. 그래서인지 저는 EF nib을 고집하던 사람임에도 F nib이어도 크게 불편함은 못 느낀 것 같아요. nib이나 펜대를 분리해서 세척하시는 분을 봤는데 저는 겁질이라서 그렇게 못하겠어요. 코팅이 안 된 무광이라서 겉은 거칠어요. 뭘 잠그거나 할 땐 듣기 싫은 소리가 좀 나요.
요 정도 잡음이 나요.
잉크 하나만 들어있는데 다행히 호환되는 잉크가 찾기 쉬운 규격으로 제작돼 있어요. 컨버터는 슈미트랑 호환이 된다고 해가지고 저는 3,000원짜리로 하나 별도 구매할 예정이에요. 다들 아시는 방식대로 잉크를 앞쪽에 꽂아가지고 체결해주면 잉크가 흘러나오면서 쓸 수 있어요. 펜대도 잠궈가지고 체결해주면 완벽해지겠죠. 또 하나 신기한 건 뚜껑에 단차가 있는데 펜대에는 그거에 맞게 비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뚜껑이 펜대 안으로 들어가면서 잠겨요. 그래서 좀 뻑뻑한데 닫히는 느낌이 신기해요. 잉크를 넣자마자 얼마 안 기다리고 글씨를 쓰는데 종이 긁히는 느낌은 중간 정도고 잉크 흐름이 좋아서 많이 끊기는 느낌은 없어요. 입문자 추천! 오늘공장 생산 완료. 모두들 퇴근하세요.